방송 중이야. 왜 이렇게 전화 빨리 받아?
나 핸드폰 보고 있었어.
오늘 뭐해?
누워있기.
아, 심심하다.
아, 롤 접어라. 개 못하니까.
아, 씨팔 왜?
<laughs> 뭐 할 건데?
롤할래?
내가 오빠랑?
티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나?
수야 있는데 해줘?
존나 기분 나쁘게 얘기하네.
<laughs>
아, 너 근데 너 브론즈 계정 있어?
어디 있어?
어? 나 그거 케인 해도 돼?
해.
채팅창에 팀원 먼저냐는데 다 같이 벌 주는 구조입니다. 저 티어는 다 같이 서로 미워하는 <laughs> 구조야.
일단은 제가 머리를 못 감았어요. 제가 머리 감는데 1시간이 걸리거든요? 이거는 차마 깔 수가 내릴 수가 없어. 와, 오빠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그치?
이런 말 하면 좋아한다니까요. 리신 보여줄까?
장난하지 마. 나 진짜 개빡게 말 거니까 지금 프로게이머 모드 할 거야.
아니, 오빠가 롤을 하는데 어떻게 개빡겜 모드가 돼, 바보야.
나 어제 진짜 존나 열심히 했어. 야, 제가 리신 가져간다.
나 리신 아니면 사랑할 의미가 없는데? 뭐야, 드레이븐은? 개새끼야.
한번 올려놔 보고 싶었어.
아, 나 브라자 진짜 개오랜만에 하네? 야, 인베 가자니까, 돼지야.
싫어. top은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top도 오는 거야.
실패네.
뭔 실패야, 뭐. 타이쿤 게임도 아니고, 실패 성공이 어딨어. 아, 거기로 가면, 들키잖아. 앙. 앙.
나 첫템 뭐가?
앙. 앙.
나
앙.
1735 국가님 별풍선 10개 와.
OPGG 꺼져 있어.
아, 씨발!
오늘도 머리 해주셨네요.
풀 썼는데.
그렇게.
지드님, good, good, good. 아, 잠깐만, 내가 비꼬는 걸로 생각하나? 아닌데, 나 진짜로 good good이라는 건데. 오빠 리신 여기 있다.
여기가 어딘데?
<laughs> 어디냐면, 칼부에서 나를 보고 깜짝 놀라서 도망쳐서 상대 블루로 가고 있어.
얘 뭐 선마냐?
Q. 병신. 접어. 아, 근데 오빠 세트가 원래, 근데 원래 양아챔이야.
나 그러면 밴할게.
세트가 원래 빡세. 진짜. 대답.
아, 나 집중 중이잖아. 말 걸지 말아봐.
아, 미니언 먹는데 뭐 집중을 해, 상대 <laughs> 얼굴 코빼기도 안 보이는구만. 집중할 게 뭐가 있어.
top 안 할래.
왜?
세트 너무 잘해. 부캐야 쟤.
사장님, 저희 유충할 거예요.
빨리 와! 빨리 와! 사람 살려!
빨리 오삼, 빨리 오삼. 사장님, 오삼! 오삼!
가는 중, 가는 중.
오삼! 얘 잡으삼! 풀 다 뺐음! 풀 다 뺐음, 풀 다 뺐음. 나이스. 미니언 드삼.
좋았지?
어.
어?
CS 내가 더 잘 먹었어.
일로와. 아니, 개새끼야! 니가 침묵으로 킬을 왜 쳐먹어, 이 새끼야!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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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말라고? 타요맨? 아래는 이 너굴맨들이 다 처리했으니?
나 QWER 중에 뭐 선마해?
Q. 타요는 이게 롤체처럼 자동으로 안 싸워주니까 힘들죠?
네, 제발 도와주세요. 여기 사람 살아요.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겁니다. 타요님 어른이니까 그 정도는 아시잖아요.
아, 제발 빨리 와주세요. 여기 죽어요.
아니요, 타요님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갈게, 갈게, 갈게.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어? 온다며.
가는 중, 가는 중. 진짜 가는 중. 아.
아니, 온다며!
봤잖아. 그니까 막.
그냥 안 할래.
<laughs> 재미없어?
그냥 재미없어.
윙!
이렇게 블랙 정리야.
맛있다. 오빠, 여기 아래는 우리 너굴맨들이 다 처리하고 있어. top만 좀 버텨.
지금 여기 너굴맨 세트맨 있어.
오빠 리신 아래야, 리신 아래야. 리신 아래야. 소라카 왜 top 갔지? 너무 불쌍해 보였나 본데?
아, 잠깐만.
으흐흐. 럭스 일로와 잇! 와,
나 CS는 진짜 잘 먹고 있어.
나이스. 나 럭스 잘 먹고 있어, 나.
좋은데?
오잉?
그맨이 원래 세트 이긴다고요? 아닌데? 난 집인데?
일로와 잇! 힐 좀! 나이스. 아, 제제이!
이긴 거야? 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겨?
<laughs>
수야, 나 골드까지만 버스 태워줘.
자, 아이언 1 30점인데?
아, 나 여기 티어가 안 맞아. 여기 애들 너무 못해.
방금 세트 너무 잘한다며. 다 저, 오빠 AI랑 싸우러 도망쳤잖아.
근데 수야 롤 진짜 잘하나 보다.
나 롤 못해. 아, 오빠 이거 브론즈잖아.
수야, 너 티어 어디야?
나 지금 에메랄드야.
그렇게 잘하지 않니?
응. 여러분, 템 뭐 사요? 반지?
응.
오빠한테 물어본 거 아니야.
아래 동선으로 해줄게. top만 간다.
링. 아래 동선으로 하는데 어떻게 top을 가?
그 아래 동선 <laughs> 스타트란 얘기야.
아, 연승 당한 건데? 진짜?
오, 백스 노플. 오빠!
응?
내가 까먹고 있었거든?
아, 씨.
연신장 500개 있어.
아, 좆됐다. 아, 내 인생 존망 스타트야. 어떡해?
아, 나 피리한테 왜 킬 줘, 개새끼야!
아, 이거 씨발 아래쪽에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죽을 것 같아. 아, 나 죽을 것 같아. 아, 이렙이잖아, 킬 먹어서. 나 안 오면 죽음.
응, 죽어.
집 보내줘라, 진짜. 아, 집 보내줘라. 아, 집 보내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존나 세. 이거 뭐야?
씨! 안 보여. 아, 씨. 또 숨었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걔랑. 아, 나 피리 존나 센데. 아, 나 안 돼, 나 안 돼, 나 안 돼. 오빠, 난 실명.
아!
어? 잡을만한데?
나 다 해줬다. 아, top 차이 존나 심하네, 진짜.
형? 형? 뭐래? 다 잡았는데.
아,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라 그래.
아, 그래? 히히히. 히히히히히.
나 밤끝 간다.
짱 세지. 짱 세지. 뭐야, 이거?
요네 형이 존나 잘 커서 지금 거의 불비야.
아씨. 아니, 오빠, 나 솔킬 땄잖아. 나도 봐줘.
어쩌라고.
나도 사이드에서 솔킬 따고 타운 잃었는데.
와, 나 지금 나 녹턴 수야. 샤코도 밴해줄래?
아니, 저희가 막 그런 사이는 아니에요.
다리우스 왜 밴해? 샤코 밴해야지.
알았어. 아직 별 안 했어. 이제 바꾸려고 했어. 지가 하지.
막 르블랑 이런 거 다 밴해야 돼.
지는 니코벨라고. 지가 하지. 씨파 새끼가.
아니, 밴이 모자란단 말이야, 나는.
개 이쁜 스킨 있다. 이거 진짜 이뻐요, 여러분.
수야, 지금 너 번호로 카톡 하나 갈 건데 이거 결제 좀 해.
아? <laughs> 코에 약해?
아, 일단 저 칼부 스타트 해야겠다. 나필이 보였어.
괜찮아. 그냥 강해, 강해. 야, 오리 치지 말고 저거.
나 대놓고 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리 하나 못 가거든?
응? 응, 잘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오리 하나는 어차피 못 간단 말이죠.
왜?
왜냐면 내가 먼저 라인을 밀어줬잖아, 앞에서. 오빠 들어가가지고.
아, 너 미드였구나. 말을 하지.
예? 와, 진짜 비상이다.
나 바위게 먹는다. 아래 바위게.
오빠 믿어와봐. 오지 마, 그냥.
노플인데? 나이스!
커비까지 먹고 집 가자. 오빠, 서포터들의 핑은 무시하는 게 좋아.
서포터는 무시해라. 서포터는 인간이 아니다.
응, 무시해, 무시해.
자꾸 서렌을 여는데?
<clears throat> 무시해, 무시해. 아, 정글이랑 듀오인데 나이가 좀 있으세요. 저희 삼촌이랑 57세셔서.
씨발.
아,
잘했어.
잘했어. 얘 노궁인데? 오, 모르가나? 이걸 맞춰, 모르가나? 제법이야.
나 전령침.
<laughs> 끌려오다가 멈추네. 행님 발언요. 야, 모르가나 말투 바뀌었어. 이거 57세 삼촌이라 하니까 말투 바뀌는 거 봐. 나이스! 잘했어요. 나이스! 센스 너무 좋았고. 더 가, 더 가, 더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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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매혹 1초.
아, 나이스!
나이스! 제법이야.
해도 돼.
미포, 미포? 에, 빅토르, 빅토르.
아, 잠깐만. 요릭이 좀 잘 컸네. 와, 이게 안 터지네.
미포 노궁.
응?
뭐야, 이거.
아니, 수야.
아, 근데 진짜 할만해. 근데 궁 다 빠졌어. 진짜 할만해. 오빠 어디가? 오빠 어디가? 티모 센 거 봐라. 오빠, 우리 싸우는 중.
아니, 이걸 어떻게 하라고.
오빠. 아니, 그 전에 애초에 했어야지.
아니, 근데 방금 너무 틀렸잖아.
야, 내가 미포랑 티모 풀 빼놨으니까 이거 본대에서 계속 어차피 사이드 안 되니까 본대에서 결과고 몇 번을 말해. 녹턴 궁 돌자마자 한 번도 했어? 한 번도 안 했잖아, 개새끼야! 아, 반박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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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박해봐!
아, 맞아요. 아, 맞아. 아, 맞아. 그만.
알았어, 미안해. 오빠 미안해.
미안해.
사랑해.
어?
어, 사랑해.
어, 나도 사랑해. 어, 뭔 말인지 바로 이해했어, 이제.
어, 사랑해.
씨발, 이거 왜 뒤졌어?
<laughs> 빅토르가 플래시로 갑자기 나를 이렇게 매차쿠차 했어.
아, 너 종이 왜 해? 수야, 왜 한 거야?
넌 롤 왜 해?
나 이거 8살이 더 많은데.
아, 미안해, 미안해, 오빠.
어, 알겠어.
<laughs> 사랑해.
사랑해. 우리 총 쏠까?
총 쏠까, 우리? 맞발 뜰래, 개새끼야?
아, 뜰래?
씨, 맞발 뜰래?
아, 진짜 뭐 걸고 할래?
인생 걸고 뜰래?